아이고, 어우, 우리 루미가 점프를 잘한다. 아이고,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은아 누나, 어? 키만 하려고 그러네, 이제 점프해서. 그치? 아이고, 잘한다. 또, 또 해봐. 응? 또 해봐. <laughs> 어이구, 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
아이고, 잡았어.
와, 물었다, 물었어. 응? 아하. 아이고, 우리 루미가 이제 그걸 획득을 했네. 응? 루미야? 아이고, 안 놓친다. 아우, 오, 오. 루미야. <laughs> 아이고, 잘하네. 안 뺏긴다, 이제. 루미야, 아이고, 아이고. 호호, 안 주려고 그래? 응? 응? 루미야, 그거 안 주는 거야? 응? 루미야. 아주 열심이다, 그치? 응. 안 줘, 안 줘, 아주. 오호, 잡아 흔들고, 어이구야. 루미 이제 다 큰 것 같아. 이 점 오 킬로그램 나가는데. 응? 루미야? 어이구, 응? 끈질기네? 안 뺏긴다. 안 뺏길라고. 응? 뺏으려고. 응. 아이고. 오, 점프도 잘해. 아이고. 아이고, 잘한다. 응? <laughs>